Route finding이 뭐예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laughs> Route finding이 뭐죠?
자, route finding은 말 그대로 루트를, 길을 찾는다잖아요. 길을 찾는다라고 하면 쉽게 저는 생각했으면 좋겠는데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이 집에서 나와서 이 매드짐에 올 때 먼저 루트를 찾죠. 쉽게 시작하는 거랑 완등을 찾죠. 그런 것처럼 출발 지점에서 우리 도착 지점까지 이제 내비게이션 킬 거 아니에요. 그죠? 어떻게 가나 찾을 거 아니에요. 아주 옛날에는 지도를 찾았지만 지금은 내비 탁 켜고 출발 지점, 도착 지점 딱 하면은 또르르륵 나오잖아요. 쉽게 얘기하면 동호인들의 클라이밍 짐 이용할 때는 스타트를 찾으면 분명히 손 두 개, 그 다음 발은 지정이 돼 있거나 안 되어 있거나, 그러면 이 네 포인트를 찾을 거 아니에요. 이게 출발지예요. 그럼 뭐 찾아야 돼요? 완등지를 찾으세요. 그러니까 중간에 있는 모든 것들을 찾으려고 하지 마세요. 너무 머리가 아파. 그러니까 보통 내비게이션도 출발지를 적으세요. 도착지를 적으세요. 적혀 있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에 뭐가 나와요? 경로 일, 경로 이, 경로 삼. 가장 최적의 경로를 가져가세요. 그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경제적인 경로 나오고 아니면 가장 큰 길 나오고 막 여러 가지의 컨셉으로 옵션으로 주잖아요. 그것처럼 제가 길을 찾을 때도 정답은 분명히 루트 세터에 의도한 바가 있지만 나에 맞게 한 두세 개를 생각할 수 있다. 경로 찾기 두세 개 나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시작과 출발지를 보고 그 다음에 완등 지점 본다. 쉽죠?
네.
어. 근데 <laughs> 처음부터 완등까지를 하나하나 계산해 들어가려면 너무 복잡한 거야. 그러니까 일단은 봐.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이쪽으로 가 있는데 완등이. 근데 이쪽으로 가란 얘기는 거의 없죠. 그 방향에 향해서 어느 정도의 인과관계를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쭉 흐름을 갖고 있어요. 흐름. 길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 오케이. 그냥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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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여기 있네. 이렇게 파악을 먼저 하세요. 세상이 어려운 게 뭐냐면 하나하나 하나 매번 따질 때, 저도 그런 딜레마에 빠지기도 하는데, 그냥 여기서 저기 가는데 그냥 객관적으로 이렇게 메타인지라고 하죠. 먼, 이렇게 멀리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쳐다보면 돼요. 아, 이렇게 있네 라고 먼저 그냥 큰 그림을 먼저 보세요. 그런 다음에 그러면 이제 길은 찾았잖아요. 길은 찾았는데 그 다음에 내가 어떻게 갈 거야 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내가 어떻게 갈 거야 할 때 거기서 저는 나를 뺐으면 좋겠어요.
나를 빼면 남한테 얘기하기 참 편해. 다른 사람한테 무슨 얘기를 조잘조잘 할 때는 훈수는 잘 두잖아요. 넌 이렇게 살아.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이렇게 얘기 잘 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다른 사람한테 얘기해 줄 거야. 이렇게 이렇게 가라고. 야, 너라면 할 수 있어. 또 이렇게 추임새는 넣어줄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내 몸에, 내 몸 키 있잖아요. 키와 팔 길이는 어쩔 수 없는 거니까 나랑 되게 비슷한, 그런데 나보다 좀 잘하는 사람의 머리를 집어넣어. 이거를 다른 사람으로 바꿔버려. 그러니까 나하고 엄청나게 키가 큰 사람이야. 나보다 엄청 작은 사람을 생각하지 말고 나랑 비슷한 사람을 생각한 다음에 그 사람으로 그 사람한테 어떻게 얘기해 주지? 라고 이렇게 보는 거예요. 객관화 시킨다고 하죠. 객관화 시키고 그 상황에서 아, 여기서 오른손 잡고 왼손 잡고 모았다가 오른손 나가고 그 다음 왼손 가고 왼손 한 번 더 간 다음에 따라 들어오는 게 좀 편하지 않아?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그쵸? 두, 세 번째 얘기는 손 따라간다. 먼저 손으로 계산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물론 발로 하는 코디는 발을 지점으로 해서 가장 중요한 내 신체 부위를 중심으로 해서 몸통을 먼저 생각 안 하는 게, 하는 게 아니라 손이나 또는 발. 이거는 다 계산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발로 밟고 가면 발, 발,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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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모으고 나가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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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런 식으로 따라간다. 이제 발은 일단은 제가 얘기를 언급하면 너무 복잡하니까 일단 손만 얘기할게요. 손으로 먼저 따라가요. 그러면 오른손, 왼손 모으고 오른손, 왼손, 왼손, 오른손 가고 그 다음 왼손 가고 이렇게 쭉 흐름이 나오잖아요. 이게 세 번째. 그 다음 네 번째는 뭐냐면 요거는 조금 이제 레벨이 up되는 거예요. 지그재그 방식과 그 다음 블럭 방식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거는 아이 트래킹 연구인데 이 루트파인딩 할 때 눈이 어떻게 따라가나라는 연구들이 되게 많이 나와 있거든요. Eye tracking route finding 할 때 어떻게 가냐면 지그재그 지그재그 아니면 블럭으로 해서 돌아가요. 잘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냐면 손과 손을 보고 손을 받죠. 그럼 여기에 발발 맞춰요. 손, 발발 맞춰요. 이런 식으로 블럭을 만들어요. 그래서 하나의 블럭, 하나의 블럭, 그 다음에 요거를 지그재그, 지그재그, 지그재그 이런 식으로 찾아나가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집 만들기 제가 얘기하잖아요. 그 집은 안정적인 집도 있고 좀 불편한 집도 있어요. 하지만 아, 내가 저기서 이 손을 중심으로 양쪽을 찾는 거야. 그래서 손과 발을 매칭을 시켜요.
손과 발을 매칭시켜. 손과 발을 매칭시켜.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를 지그재그, 지그재그, 지그재그 이런 식으로 본다고요. 이해하시겠죠? 그러니까 세 번째는 뭐냐면 첫 번째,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첫 번째는 뭘 봐? 시작, 완등. 그 다음에 전체적인 그림 보면서 아, 이렇게 연결돼 있구나 라고 하고, 그 다음에 그 상황에서는 내가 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다른 사람을 얘기해 준다고 생각하면서 그때부터 어, 손하고 발을 매칭시키는 거예요. 이게 세 번째 단계. 요러, 요거까지 됐으면 그 다음에는 나로 돌아와야 돼. 뭘 하냐면 이거는 정말 좀 높은 레벨의 선수들이나 아니면은 좀 오래 하신 분들은 이 느낌을 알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